안녕하세요. 프로그레시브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세포 내 정보의 흐름에 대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이 단원을 배우고 나면 생명 시스템의 유지에 필요한 세포 내 정보의 흐름을 설명할 수 있다. 유전자로부터 단백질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생각조각입니다. 우유의 소화에 필요한 효소와 같은 단백질은 어떻게 만들어질까? 단백질 공장. 유전자와 단백질. 자, 유전자라는 것은 디엔에이 염기서열에서 특정한 단백질이나 알엔에이를 만들 수 있는 단위를 유전자라고 한다. 사람은 약 이만에서 이만 오천 개의 유전자를 갖고 있다. 단백질은 생명체의 몸을 구성하고 각종 효소의 주성분으로 생체 내 물질대사를 조절한다. 우리 몸에 필요한 단백질을 만드는 유전 정보는 디엔에이에 저장되며 유전 정보가 저장된 디엔에이의 특정 부분을 유전자라고 한다. 자, 그림 삼 다시 삼십구입니다. 세포 내 유전물질과 단백질의 관계. 세포 내 유전물질과 단백질의 관계. 세포 내 핵이 있고 핵 안에 염색체가 있고 염색체는 디엔에이를 포함하며 분열 중인 세포에서 막대 모양으로 관찰이 된다. 그리고 옆으로 그림이 이어져 있는데 하나의 염색체에는 여러 개의 유전자가 있다. 유전자 A, 유전자 B, 그다음에 디엔에이에 저장된 유전 정보로부터 단백질이 만들어진다. 단백질 A, 단백질 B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Q를 보면 유전 정보가 저장된 디엔에이가 세포 내에서 주로 존재하는 곳은 어느 곳인지 말해보자. Q, 단백질 B의 합성에 문제가 있다면 그림의 어떤 유전자와 관련이 있는지 표시해보자. 자, 세포 내에서 유전자에 저장된 유전 정보에 따라 다양한 종류의 단백질이 합성된다. 예를 들어 사람의 유전자에는 피부색, 눈꺼풀의 모양, 혈액형 등 여러 형질에 대한 유전 정보가 저장되어 있다. 이 유전 정보에 의해 만들어진 단백질에 따라 사람마다 다양한 형질이 나타난다. 그림 삼 다시 사십, 사람의 다양한 형질. 자, 해보기. 유전자와 단백질의 관계 알아보기. 그림은 우리 몸에서 합성된 소화효소가 우유 속의 젖당을 분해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젖당이라는 것은 우유 속에 들어있는 탄수화물로 젖당 분해 효소에 의해 분해된다. 분해되지 않은 젖당이 장내에 남게 되면 설사와 복통, 복부 팽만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
자, 디엔에이가 이렇게 있는데 젖당 분해 효소 유전자가 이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젖당 분해 효소가 만들어지고 젖당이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젖당이 분해돼서 우리 몸속으로 흡수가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우유 속의 젖당을 소화하지 못한다. 그 까닭을 유전자와 단백질의 관계를 추론하여 설명해보자. 자, 다음 페이지입니다. 세포에서 유전정보의 흐름. 핵 속의 디엔에이에 담겨있는 유전정보는 어떤 과정을 거쳐 세포질의 라이보솜에서 단백질로 합성될까? 유전정보가 저장되어 있는 디엔에이는 분자의 크기가 커서 핵막을 통과할 수 없다. 따라서 단백질 합성에 필요한 유전정보의 특정 부분만 알엔에이로 전달되는데 이 과정을 전사라고 한다. 전사. 전사의 사전적 의미는 글이나 그림 따위를 옮겨 베끼는 것을 말한다. 자, 핵에서 전사된 알엔에이는 세포질로 빠져나와 리-, 라이보솜과 결합하고 라이보솜에서는 전달된 정보에 따라 필요한 단백질을 합성한다. 이 과정을 번역이라고 하며 세포질에 존재하는 아미노산을 유전정보에 따라 연결하여 필요한 단백질을 만든다. 번역. 번역의 사전적 의미는 어떤 언어로 된 글을 다른 언어의 글로 옮기는 것을 말한다. 자, 그래서 그림, 어, 삼 다시 사십일엔 세포 내 유전정보의 흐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전사라는 것은 디엔에이 유전정보가 알엔에이로 전달되는 과정이다. 지금 세포질 내에 핵이 있습니다. 그럼 그 핵 안에 디엔에이와 알엔에이가 있고 단백질, 그 알엔에이에서 뽑아진 단백질은 라이보솜과 아미노산으로 연결되어 있네요. 그러면 전사가 되었고 번역은 알엔에이로, 알엔에이의 유전 정보로부터 아미노산을 연결을 하여 단백질이 합성되는 과정이다. 이 단백질 합성되는 과정을 지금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엔에이에서 정보가 알엔에이로 전사가 되고, 어, 아미노산과 결합이 돼서 단백질이 합성된다는 거죠. Q. 디엔에이에서 바로 단백질이 만들어지지 않고 알엔에이를 거치는 이유를 말해보자. 확인. 디엔에이에 저장된 유전 정보가 알엔에이로 전달되는 과정을 무엇이라고 하는지 써보자. 자, 유전 암호. 디엔에이에는 네 종류의 염기인 아데닌 A, 구아닌 G, 사이토신 C, 타이민 T가 특정한 순서로 배열되어 있다. 염기가 배열된 순서는 아미노산이 결합하는 순서를 결정하고 이에 따라 다양한 단백질이 만들어져 형질로 나타난다.
디엔에이와 알엔에이의 염기가 배열된 순서가 특정 아미노산을 지정하는 규칙을 유전암호라고 하는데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이 약 이십 종류이므로 유전암호도 이십 종류 이상이어야 한다. 네 종류의 염기로 이십 종류 이상의 유전암호를 만들려면 유전암호는 몇 개의 염기로 이루어져야 할까? 해보기. 유전암호의 구성 알아보기. 다음은 유전암호의 구성에 대한 대화이다. 대화를 읽고 빈칸에 알맞은 숫자를 써보자. 염기 한 개가 하나의 아미노산을 지정한다면 네 종류의 염기로는 땡땡 가지 아미노산만 지정할 수 있어. 두 개의 염기가 한 개의 아미노, 아미노산을 지정하면 어때? 그럼 땡땡 곱하기 땡땡은 땡땡, 최대 땡땡 종류의 아미노산을 지정할 수 있겠지. 염기 세 개가 한 개의 아미노산을 지정하면 땡땡 곱하기 땡땡 곱하기 땡땡은 땡땡이니까 이십 종류 이상의 아미노산을 지정할 수 있네. 유전암호는 몇 개의 염기로 이루어지는가? 자, 유전암호는 디엔에이 염기 세 개로 구성되므로 에이에이에이, 에이에이지, 에이에이씨, 에이에이티와 같이 총 육십사 종류의 유전암호를 만들 수 있어 약 이십 종류의 아미노산을 모두 지정할 수 있다. 세 개의 염기 조합으로 만들어진 알엔에이의 유전암호를 코돈이라고 한다. 라이보솜에서는 알엔에이의 코돈에 따라 아미노산이 순서대로 결합하여 단백질이 합성된다. 그림 삼 다시 사십이. 삼 염기 조합. 삼 염기 조합은 아미노산 한 개를 지정하는 세 개의 염기 조합을 말한다. 이중 나선으로 이루어진 디엔에이가 풀리고 그중 한 가닥을 기준으로 알엔에이가 전사된다. 전사된 알엔에이의 염기 세 개가 각각 한 개의 아미노산을 지정한다. 그래서 디엔에이와 알엔에이와 디엔에이 조합이 있는데 이러한 A, G, U, G, U, U 뭐 이러한 것들을 그 유전 암호를 코돈이라고 합니다. 자, 탐구, 세포 내 유전 정보의 흐름 알기. 목표, 생명 시스템의 유지를 위한 세포 내 정보의 흐름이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음을 설명할 수 있다. 자료, 다음은 세포 내 정보의 흐름을 나타낸 것이다. 디엔에이 염기 배열, 디엔에이 염기 배열, 전사가 돼서 알엔에이 염기 서열이 나오고 요 조합을 코돈이라고 했으며 요 세 개의 코돈 조합에 의해서 아미노산 첫 번째, 아미노산 두 번째, 아미노산 세 번째, 아미노산 네 번째 이렇게 번역이 되어서 단백질 아미노산 서열이 구성이 됩니다.
분석 및 정리. 디엔에이 염기 에이티지씨는 각각 알엔에이의 어떤 염기로 전사되는지 써보자. 어떤 단백질이 삼백 개의 아미노산으로 구성되어 있다면 이 단백질에 대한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디엔에이는 최소 몇 개의 염기로 구성되어 있는지 생각해보자. 삼. 디엔에이 유전 정보로부터 단백질이 합성되기까지 정보가 전달되는 과정을 설명해보자. 만약 유전 정보를 담은 유전자에 이상이 생기면 어떤 일이 생길까? 유전자는 형질에 관한 정보를 담고 있는 설계도와 같은 역할을 하므로 유전자의 염기 서열이 변하면 합성되는 단백질이 달라져서 생명체의 형질도 변할 수 있다. 예를 들어 낫 모양 적혈구 빈혈증의 경우 적혈구의 헤모글로빈 단백질을 만드는 유전자에 이상이 생겨 발생한다. 헤모글로빈 유전자의 염기 한 개가 바뀌면 단백질의 아미노산 서열이 달라지고 정상 헤모글로빈 대신 돌연변이 헤모글로빈이 만들어진다. 돌연변이 헤모글로빈에 의한 원반 모양의 정상 적혈구 대신 만들어진 낫 모양의 적혈구는 산소를 운반하는 능력이 떨어져 빈혈을 일으킨다. 이와 같이 유전정보로부터 단백질로 이어지는 세포 내 유전정보의 흐름은 생명 시스템 유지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림 삼 다시 사십삼 낫 모양 적혈구 빈혈증의 발현. 디엔에이가 단백질이 되고 단백질 세포로 돼야 되는데 이 정상 헤모글로빈 유전자는 이렇게 그 디엔에이가 정상 헤모글로빈을 만들어서 정상 적혈구를 만들게 되는데 돌연변이 헤모글로빈 유전자, 즉 유전자에 이상이 생기면은 돌연변이 헤모글로빈이 발생이 생성이 되고 이것이 낫 모양의 적혈구를 만들어서 혈액을 어, 에서 산소 운반하는 능력이 떨어져 빈혈을 일으키게 된다는 것이죠. 자료실 사람 유전체 지도의 완성. 천구백구십 년부터 시작된 사람 유전체 사업을 통해 사람 유전체 지도가 만들어지면서 이천삼 년까지 사람 유전체의 구십이 퍼센트를 분석하고 파악하게 되었다. 사람 유전체를 구성하는 삼십억 쌍의 염기서열 전체를 밝히고 유전자 지도를 완성하는 것이 목표였지만 사람 유전체의 나머지 팔 퍼센트는 기능이 불분명하고 분석이 까다로워 정확히 파악하지, 파악되지 못한 채 남겨져 있다, 있었다. 그로부터 이십 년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월 미국의 연구팀은 사람 유전체 사업에서 빠진 팔 퍼센트 부분을 해독하여 사람 유전체 지도를 완성했다고 발표했다. 사람 유전체 사업은 생물학 연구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꿔놓았는데 특정 단백질을 만드는 유전자에 대해 정확히 알게 되면서 질병을 일으키는 단백질을 표적으로 치료 약물을 개발하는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어 왔다. 사람 유전체 지도의 완성을 통해 세포 분열에 관여하는 유전자에 대해 정확히 알게 되면서 유전 질환 문제 해결에 한층 가까워졌으며 인간 진화의 기원과 경로를 밝히는 연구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소단원 확인하기. 일. 하나의 유전암호는 몇 개의 염기로 구성되는지 써보고 그 까닭을 설명해보자. 이. 탐구력 키우기. 생명체가 가지는 모든 유전정보의 염기서열을 파악하는 것이 질병 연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써보자. 생각조각, 이 단원에서 찾은 생각조각을 백오십이 쪽에서 써보자. 평가하기. 지식 이해, 유전자로부터 단백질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설명할 수 있는가? 과정 기능, 세포 내 정보의 흐름을 나타낸 자료를 해석할 수 있는가? 가치 태도, 생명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구성되고 있음을 인식하였는가? 자, 오늘도 제가 읽는 것 들으시느라 수고하셨고요. 오늘 밤도 편안한 밤 되세요.